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대구 미니 전시장 임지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프로필 연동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좀 찍어 볼 건데요. 자, 우선 미니 어플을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미니 어플을 다운 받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앱이 준비가 되었으면은 저희 차량 화면 디스플레이에 보시게 되면 사람 모양이 있습니다. 사람 모양을 눌러주고요. 자, 여기서 프로필 변경, 프로필 추가가 나옵니다. 네, 프로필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큐알코드가 보이시죠? 큐알코드에다가 저희 카메라를 이렇게 가져다 대시면 밑에 카메라에 요 링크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손쉽게 프로필 연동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연동이 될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가 다 끝나면은 이제 차량 키를 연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 차량 키 연동을 하실 때는 키는 무조건 하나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키 하나를 들고 요 버튼을 눌러주면은 차량 키와 저희 프로필 연동이 되게 되고요. 여기서 완료를 눌러주게 되면 프로필 연동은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어때요? 참 쉽죠? 지금까지 코오롱모터스 대구미니 전시장 임지수 주임이었고요. 차량에 대해서 기능적인 설명이나 차량 문의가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